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긴 본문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봉독하여 올려드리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난 하몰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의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의 영을 깨우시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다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에 있는 백성, 또한 이 세상 가운데에 정복을 하기 위하여 나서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믿음의 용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서 이방 여인들과 육적으로 또 영적으로 음행을 저지른 백성들에게 이 염병의 벌이 지나간 후에 인구조사가 시행되었습니다. 이번 인구조사는 민수기 일 장 출애굽 직후에 시행한 후로 대략 사십 년 만에 두 번째로 시행된 인구조사입니다. 이 인구조사 사이에 약 사십 년이라는 기간을 보면 아마 느낌이 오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바로 광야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넘어갔다는 것, 하나님께서 다시금 가나안 정복을 향해 나아갈 이 백성의 재정비를 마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이 인구조사의 내용을 면밀히 보다 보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오셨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또한 이 광야 이 세대의 기준이 단순히 나이로 나누는 이 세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두 가지와 그런 하나님과 함께 가나안을 정복할 이 세대, 이 세대는 누구인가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 역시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준비된 백성의 모습을 갖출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인구조사를 크게 보았을 때 지난 민수기 일 장에서 계수되었던 인구는 육십삼만 오백오십 명이라는 숫자에 비해 큰 차이가 없는 육십일만 칠백삼십 명이라는 인구가 집계되었습니다. 어, 제가 코로나 이후 작년과 올해 계속해서 또 크게는 사십 명, 이십 명부터 작게는 열 명, 다섯 명까지 데리고 어, 우리 학생부 학생들과 여러 모양으로 캠프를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이 똘망똘망한 눈으로, 눈으로 할 줄 아는 것이라고는 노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 우리 학생들을 데리고 있다 보면 밥 한 번 먹이는 것조차 쉽지 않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가스 버너도 교체할 줄 모르고 설거지도 얼마나 엉성하게 하는지, 쓰레기는 서로 어, 너가 버렸네, 내가 버렸네 하면서도 또 착하, 착해가지고 말은 또 잘 듣는 것 같은 그런 모습과 때로는 자기들 나름대로 신앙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참 재밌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학생들을 밖에서 먹이고 재우는 것도 힘든데 지금 이 척박한 광야의 땅에서 육십만이 훨씬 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것도 매번 불순종에 불순종에 불순종을 거듭하는 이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물을 내기도 하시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주시며 또한 회막 가운데에서 임재하심으로 이 인내와 용서를 반복하며 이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육십만의 인구가 결코 보존될 수가 없습니다.
그 부족하고 연약하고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세대를 지나고서도 이 숫자가 채워지는 것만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허물을 훨씬 뛰어넘어 웃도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두 번째 인구조사는 이 결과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특히 두 번째, 두 번의 인구조사 모두 직접 보았던 모세는 더 확실히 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못나 보였던 광야 일 세대 백성이 다 죽었지만 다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세대로 그 수를 채우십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 첫 번째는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환경과 사람에 따라 바뀌는 것이 아닌 오직 그의 인애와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새로운 세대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인구조사 내용을 더 자세히 보다 보면 참으로 의미심장한 구석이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몇 가지만 좀 짚어보자면 먼저 구 절부터 나오는 르우벤 자손 중에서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이 나옵니다. 지난번 보았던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였던 이 고라 사건에 이들이 함께 동참하여 고라와 함께 불에 삼켜졌음을 말씀하시며 그 뒤 십일 절에 그러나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죽고 정작 주동자의 아들들은 죽지 않은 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반역자 고라를 불로 삼켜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고라에게서 떠나 그의 반역에 동참하지 않는 자는 불에 삼켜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고, 그 말씀대로 고라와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다단과 아비람은 죽고 고라의 아들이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임을 붙잡고 그 자리에서 떠난 고라의 아들들은 살아 다음 세대에 이어졌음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심으로 믿음 없는 자와 믿음으로 산 자를 구별하시고 기록하십니다. 이어서 십삼 절부터 나온 시므온 자손은 그 수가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집계되었는데 이 숫자는 첫 인구조사 때에 비해 삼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 한마디로 그 다음 세대가 절반도 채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어제 말씀에서 시므온 가문의 지도자였던 시므리가 끝까지 이방 여인과의 음행을, 우상의 음행을 즐기려 하다가 죽임을 당하, 당하였음을 보할, 볼 때에 가문의 이 지도자를 따라 음행을 저질러 염병으로 죽임당한 인원의 상당수가 시므온 자손이었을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므온 자손의 인구가 채워지지 않은 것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실수도 아닌, 그들의 환경 때문도 아닌 그들의 악행을 지켜본 하나님의 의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의 아들인 아들은 에르와 오난이며 딸은 셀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르와 오난은 둘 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심판을 받아 죽었고, 오늘 유다 가문에는 그 둘의 이름이 아닌 딸 셀라가 가문의 한 가족장으로서, 가족장으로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집계되어야 할 인원의, 인원이 있어야 함에도 채워지지 못한 가문과 가족과 종, 종족이 있는 것에 비해 오늘 인구조사 집계 기준인 스무 살부터 그 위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용사에 들어가는 인원이 아님에도 오늘 명부에 기록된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삼십삼 절 므낫세 자손 중에 헤벨의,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입니다. 이 슬로브핫의 다섯, 다섯 딸들의 이름은 오늘 명부에 기록될 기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당연히 군대에 나갈 용사로서 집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하나님께서 이들의 이름을 올리는 것은 아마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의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은 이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어 기업을 받을 자가 없는 가문의 끝을 맞이해야 했던 처지였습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 뒤에 이십칠 장에서 나오겠지만 결국 아들을 대신해 이 다섯 딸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가겠다라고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겠다는 그 믿음의 의지를 가지고서 오늘 하나님의 군대 명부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 이 인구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믿음 없음으로 심판받는 자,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잇는 자로 분명히 그 믿음의 과정을 전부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오늘 인구조사를 통해 보이는 하나님의 모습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 그리고 믿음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오늘 이 명부에 집계된 숫자는 그저 지파마다 더 척박한 환경에 있고 더 힘든 상황에 있어서 그 숫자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서 쳐내시거나 혹은 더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 오늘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고 세워갈 자는 믿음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것은 오늘 첫 시작에 염병이 지나간 후에라는 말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 염병이 지나간 후에 인구조사를 시작했다라는 것은 이 염병을 기점으로 일 세대가 끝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이 세대가 준비되었다는 것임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 음행을 행하여 염병으로 심판을 받은 이만 사천 명 중에 진짜 이 세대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이 일 세대의 사람들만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분명 그 안에는 이 세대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진짜 그저 일 세대 사람이라는 이유로 모든 이들이 죽임을 당했는가라고 한다면 사실 일 세대였으나 이 세대가 이 세대로 넘어간 두 명이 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그렇다면 오늘 인구조사 명부가 기준하는 광야에서 죽게 될 일 세대와 가나안을 정복할 이 세대의 기준은 단순히 나이라는 물리적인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같이 학생부 시절부터 해서 지금까지 가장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 다섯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번은 다 같이 돈을 모아서 뉴질랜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뭐 이런저런 이상한 연유를 대면서 그 여행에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러고 나서는 이 친구들이 그 뉴질랜드 여행 이야기만 꺼내면 그 순간만큼은 제가 한없이 멀어지는 것입니다. 원래 오래된 친구들은 만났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뉴질랜드 여행기를 아무리 수없이 제가 옆에서 들었다고 한들, 아무리 끼어들려고 해도 저는 그 친구들 사이에서 여행에 함께 하지 못한 녀석으로 낙인 찍힌 채 있습니다. 뭐 아마 그렇게, 아마 앞으로도 그렇게 남겠죠. 오늘 아무리 나는 이 세대 사람이야, 나는 그 시대에 같이 태어났어 라고 해도, 아무리 옆에서 나도 하나님 나라의 용사야 라고 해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일 세대와 함께 죽은 사람, 함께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한 사람, 하나님과 함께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나라의 용사 명부에서 제명될 뿐입니다. 오늘 이 인구 조사를 다시 본다면 누가 진짜 가나안을 정복하러 갈 이 세대의 용사입니까? 나이가 나를 이 세대로 만들어줍니까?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나를 믿음으로 정복할 이 세대로 만들어줍니까? 아닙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명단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용사로 기억될 자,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철을 따라 꼴을 채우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가나안 땅 위에, 이 세상 위에 정복하고 다스릴, 세상이 감당 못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자, 가나안을 향해, 세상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된 이 세대는 누구냐? 마지막까지 하나님 편에 서는 자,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자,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는 자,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세우는 자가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의지를 가진 자, 오늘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그 믿음을 따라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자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염병과 함께 사라지는 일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믿음으로 준비되어지는 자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에게, 저희에게서 오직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따라 기억하시며 또 채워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나이도 아닌 출신도 아닌 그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용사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는 다음 세대로 삼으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 가운데 휩쓸리고 세상을 쫓아가는 연약하고 믿음 없이 흔들리는 백성이 아닌 이 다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